네, 대한민국의 열정과 긍지를 세계로 세계로 가는 취업, K-Move 세계를 JOB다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자, 기회가 많은 해외 취업이니만큼 그 전에 철저한 준비가 또 필수 사항일 텐데요. 이 시간 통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해외 취업 전문가 모셨습니다. 글로벌 잡센터의 박창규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되고 벌써 열흘이 넘어갔어요.
네. <laughs> 시간 진짜 빠르죠.
네. 네, 그러니까요. 저 열흘 동안 그냥 뭐 새해구나 이렇게 넋놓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바쁘셨죠?
네, 뭐 늘 하는 일인데, 예, 뭐 이- 이것저것 또 새해 준비도 하고요.
음.
어, 지난주에 조금 이제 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저희 해외 취업에. 이천십육 년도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의 설명회가 지난 수요일 날 대한상공회의소에서 개최가 되었는데요.
네.
제가 오늘은 그 이천십육 년도 해외 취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조금 안내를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네.
실제 우리 청년 구직자들도 관심이 많은 사항이고요. 이제 지금 현재 대학이나 뭐 이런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운영기관들 역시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업이다 보니까요. 오늘은 종전에 어, 저희 그 해외 취업 지원 제도와 그리고 금년도에 새롭게 바뀐 제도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안내를 드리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새해가 밝으면서 해외 취업 지원 제도도 좀 변경된 사항들이 많다고 우리 대표님.
네. 그 앞서서 이제 그 대표님께서 설명에 정말 많은 인원들이 아, 참석을 했다고 하셨는데요. 그 열기가 좀 어느 정도나 되던가요?
지난 수요일이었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이제 저희 강당에서 설명회가 있었는데요.
네.
그날 행사장에 총 저희가 삼백 석을 준비를 해드렸는데 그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네네네.
오.
예, 그 인원이 너무너무 많았고요. 열기조차 대단했었습니다.
네.
그래요.
자, 해외 취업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높다는 건데요.
그렇죠.
자, 저희 방송에서도 이제 그 해외 취업 정보를 아, 우리 박 대표님과 함께 더욱더 많이 좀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대표님 그 구체적으로 좀 안내를 좀 해주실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아, 세 시간 동안 저희 설명회 그리고 질의응답의 시간이 조금 있었는데요.
네.
그중에서도 우리 청년 구직자들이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사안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중에 바로 첫 번째가 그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의 열정과 잠재력을 통해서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로 하는 K-Move 스쿨 운영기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
뭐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안내해 드린 것처럼 그 금년도 제도가 장기 훈련 교육 과정과 고급 훈련 교육 과정으로 좀 우대하는 제도와 그리고 청년 해외 진출 대학, 즉 청해진 대학을 운영하는 기본 목표로 어, 금년도에는 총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하고요.
네. 음. 네.
K-Move 스쿨 장기 과정으로는요, 이천오백 명, 그리고 일 인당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네.
K-Move 스쿨 단기 과정으로는 오백 명으로 일 인당 최대 오백팔십만 원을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K-Move 스쿨은요, 어, 첫 번째가 이제 일자리 확보형이 있고요. 이제 자격 취득 훈련 제도, 그리고 도제 제도 연계형 등과 같은 세 가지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네.
지원 대상은 저희 그 글로벌 잡센터와 같이 우리 국내외 알선 기관이나 혹은 대학교 등과 같은 운영기관이, 운영기관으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네.
자, 우리 연수생들이죠. 어, 참가 가능한 우리 청년 구직자들은 필수 만 삼십사 세 이하 미취업자나 혹은 대학 최종 학력 재학생만이 가능합니다.
음.
네,
네.
음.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중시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뭐 작년에도 그랬고요, 재작년에도 그랬고 이 그 참가 자격이 조금 미달이 돼서 못하는 친구들이 많았었거든요.
네네.
네, 그렇군요.
음.
네네.
네. 이상하게 우리 저 대표님만 오시면은 이 풍채만큼이나 아, 좋은 소식들이 <laughs> 넉넉하게.
그렇군요.
취업을 도전하는 우리 청년 구직자들의 목적이 바로 글로벌 직무 역량을 만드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그리고 K-Move 사업 본질적인 목적은요,
그렇죠.
네.
전 세계를 무대로 이제 진출하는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인데요.
네.
금년도에는 조금 주의할 점이 조금 있습니다. 어, 해외 취업 인정 기준에서 보면요, 저희가 그 해외 취업 유망 십 개국 국가 중에 거의 이 위를 갖고 있는 싱가포르입니다. 예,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저희 방송에서도 많이 안내해 드렸지만 마이스 산업, hospitality 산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 호텔, 리조트 등과 같은 숙박, 음식업종, 그리고 매장 판매직 등에 관련된 이런 그 직무 분야, 분야에서 싱가포르로 많이 접근을 하는데요.
음. 네. 네.
이런 직무 분야로 싱가포르를 접근하실 때는 이제 취업, 해외 취업 인정 그 비자 기준이 에스피와 이피 비자만 인정을 하겠다라는 그 제도처럼 조금 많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음.
뭐 다음 저희가 그 다음 시간에 저희 해외 취업 유망 국가별로 저희가 좀 시리즈로 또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네. 네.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런 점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만큼 해외 경력이 이제 경력이 부족한 우리 청년들이 해외에 나가서 처음부터 경력직한테 지원해주는 비자를 받는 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죠. 예,
그렇죠.
음.
그만큼 아마 그 엔씨에스 제도가 많이 반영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직무 역량이 정말 많이 중요시 되는 제도구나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 조금 이 부분 완화되면 좋을 텐데 싱가포르 또 취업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이제 작년하고요, 이천십육 년 K-Move 스쿨에 대해서 달라지는 주요 내용이 또 궁금한데요. 어떤 내용들이 좀 변화가 있을까요?
네, 제가 오늘 한눈에 이제 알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했는데요.
네.
어, 일단 제일 큰 건 예산입니다. 네, 금년도는 그 종전에 작년보다 이십팔억 원 정도 예산이 증가되었고요.
네.
작년 같은 경우는 단기 훈련 교육 과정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약 한 오 개월 정도에서 뭐 최대 육백육십 시간까지 지원을 했었는데요.
음.
금년도부터는 이제 육백 시간 이상, 육 개월 이상 수업할 수 있는 그런 그 장기 훈련 교육 과정으로 많이 변경이 되었고요.
네.
K-Move 스쿨 같은 경우는 일 인당 뭐 팔백만 원, 오백팔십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주신다 하더라도 정부 지원금 외에 개인 부담금도 있습니다. 근데 이 개인 부담금이 종전에는 그 정부 지원금의 전체 이십 퍼센트 이내였는데요. 금년도부터는요, 직종별로 그리고 과정별로 우수 과정 같은 경우는요, 어, 조금 초과가 가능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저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교육하고 해외 교육이 그렇게 연계를 많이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음.
예산 때문에. 그리고 개인 부담금도 있었고요.
네.
근데 금년도부터는 해외 교육을 조금 장려하는 정책으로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또 하나는 그 취업 사실 확인서를 제출하는 게 실질적으로 K-Move 스쿨을 통해서 해외 취업에 성공하신 분들이 어려운 점이 뭐냐면, 이제 정부 지원금을 확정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해외, 해외 취업이 성공하시고 나서 뭐 고용계약서라든지 뭐 근로계약서, 그 다음에 이제 재직증명서, 뭐 취업사실 확인서 등을 제, 가지고 해당 국가의 한국 대사관에서 공증을 받아야 됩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청년 구직자들이 뭐 회사에 그 이제 월차죠.
어.
예, 월차를 데이 오프를 신청을 하고 가는 것조차도 어렵고요.
네네.
어, 특정 지역마다 한국 대사관이 다 있지 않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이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행정 부담이 조금 완화될 수 있도록 이런
음.
음.
서류 부분에서 조금 이제 좀 많이 완화가 되었고요. 또 하나는 어, 작년 같은 경우는 K-Move 스쿨 들어 이제 가입 이제 신청을 해서 수업을 시작을 하게 되면요, 출석 이수율을 팔십 퍼센트가 이상이 돼야지만 출국이 가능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가령 이제 특정 지원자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다른 지원자에 비해서.
네.
그리고 이미 저희가 그 K-Move 스쿨을 시작하는 순간에 저희가 이제 해외 기업들하고 잡 매칭을 시작을 하는데, A라는 친구는 잡 매칭이 되었지만 출석률이 부족해서 출국을 못합니다.
팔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군요.
네, 팔십 퍼센트 그렇죠. 예, 근데 금년도부터는 오십 퍼센트로 예, 많이 이제 좀 하락이 되어서 우리 청년 구직자들한테도 또, 또 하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대표님, 지난 시간에 또 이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제도. 그렇죠. 이 부분도 변화된 내용이 좀 있을까요?
네, 어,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 이게 논란이 워낙 많은
네.
어,
음.
제도라서 예, 이게 뭐 정부에서 예산을 많이 편성을 해드려, 해주셨는데요.
그래요?
네.
뭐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이것도 다 이제 우리 청년 구직자들이 수혜를 받기가.
음.
자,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 정부가 해외 취업의 모든 것을 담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요, 우수한 민간 네트워크를 활용해서요, 이제 즉 직업안정법 십구 조에 등록되어 있는 국내외 민간 취업 알선 기관을 통해서 해외 양질의 일자리를 발굴을 하고요, 해외 취업을 활성화하겠다라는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음.
쉽게 보시면 저희처럼 그 글로벌 잡센터, 저희 이솔 같은 경우가 바로 대표적인 그 민간 해외 취업 알선 기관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민간 해외 취업 알선 기관을 통해서 해외 취업을 성공한 경우에는요, 일 인당 이백만 원 또는 삼백만 원을 알선 지원금으로 지원하겠다는 제도입니다.
음.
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요, 우리 청년 구직자들이 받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럼요.
저희 알선 기관이 받는 겁니다.
그래요?
정부로부터.
어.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서두에 제가 정확하게 명시를 좀 해드리고 가는 이유가 우리 청년 구직자들이 이제 혼란이 많습니다.
네.
이 부분 때문에.
음, 오해할 수 있겠네요.
네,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정부가 이제 우리 청년들이 해외 취업을 지원을 함에 있어서 비자 제도라든지, 그리고 뭐 늘 제가 안내해드리지만 해외 취업 혼자서 할 수가 없는 제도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처럼 알선 기관을 통해서 하는데, 정부에서 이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은 해외 취업을 성사시켰을 때 예, 저희가 청년 구직자들로부터 알선 수수료를 받지 말고 정부가 대신 지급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우리 청년 구직자들은 그렇게 이제 알선 기관에다가 알선 수수료를 지급할 이유는 없습니다.
음.
대신에 이게 조건이 있습니다. 연봉 이천사백만 원 이상, 그리고 삼천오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어, 일 인당 이백만 원을 지원하고요.
음. 네.
연봉 삼천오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일 인당 삼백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고요.
음.
금년도 십이월 십육일까지 선착순으로 지급이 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네.
어, 저희 방송에서 이제 제가 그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 해외 취업에 또 주목해야 될 사항이 약 팔억 원 정도 예산을 가지고 있는 해외 취업 성공 패키지입니다. 우리 국내 취업 성공 패키지도 있듯이 금년도에는 해외 취업 성공 패키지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다음 주에 십사일 날 저희가 이제 발표가 되니까요. 예, 제가 다음 주에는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기대해 볼게요. 네.
네, 우리 대표님 평소에 이제 마음이 너무 이제 착하시고 그래서 재능 기부만 하고 다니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아, 지원 사업 굉장히 이게 말이 길어요. 이게 작년에 비해서 좀 바뀐 제도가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 부분이 많이 이제 증대가 되었고요.
네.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백 명에게 지급을 했는데요.
음,
금년도에는 오백 명으로 이제 이백 명 확대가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저희 해외 취업 그 민간기관들이 보증보험을 또 제출을 해야 되었었는데요. 금년도에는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의 참가에 대한 서약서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만큼 이게 이제 그 불법 사례들이 있었다는 걸 이제 네, 그렇습니다.
있기 때문에 예.
방지하는 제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저희가 청년들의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제 과연 이게 연봉이 이천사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선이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즉 환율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근데 금년도 같은 경우는 금년도 일월 사일 기준으로요.
음.
작년하고 조금 바뀐 게 현금 살 때 기준으로 갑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높아지겠죠.
<laughs> 음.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 한 십일 불, 시간당 십일 불만 받아도 우리 청년들이 보통 연봉 이천사백만 원이 다 넘어가거든요.
음,
네.
그럼 이런 정부 지원금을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아, 이런 제도만 봐도 우리 청년들이 좀 더 해외 진출이 용이해질 수 있도록 좀 제도가 완화된 측면도 있고요. 또 불법적인 측면은 근절될 수 있도록 또 강화된 측면도 있고 올 한해도 대표님 좀 바쁘시겠다, 바빠지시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이 부분도 좀 짚어볼게요.
네. <laughs>
우리 청년들이 정부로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이란 것도 있죠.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어, 그렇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은 저희 이제 기관에서 받는 거고요. 예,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은 우리 청년들이 직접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금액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 방송에서도 몇 번이나 안내를 해드렸지만 오늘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취업에 성공한 청년들에게 장려금, 즉 인센티브를 지원함으로써 우리 청년들이 현지 정착 지원이나 해외 취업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서 운영되는 제도 중에 대표적인 제도가 이 바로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 제도입니다.
네.
특히나 이제 해외 취업을 위해서 우리 어학이나 비자 그리고 자격증 등이 필요한 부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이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이렇게 이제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 제도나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 사업을 잘만 활용을 하시면 그만큼 경제적 부담을 많이 줄어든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네. 자, 대상자입니다. 만 삼십사 세 이하가 대상자고요.
음.
어, 만 삼십사 세가 이상인데 저는 받을 수 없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렇겠죠. 어.
네, 저희 공단에서 운영하는 해외 취업 연수과정이나 해외 인턴 사업을 통해서 취업한 경우에는요, 만 삼십구 세 이하도 포함이 가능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신청자 본인 그리고 부모, 배우자 합산 소득이 팔 분위, 그러니까 월 육백만 원 금액 정도 이하가 되는 대상자죠. 급여가 그렇게 되겠죠.
음.
이제 소득으로 봤을 때.
네.
즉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월 건강의료보험료를 삼십칠만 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음.
네.
작년에 비해서 조금 올랐습니다.
네네.
작년에는 삼십육만 사천 원이었는데요.
아이고. 네.
예, 금년도는 삼십칠만 천오백오십 원으로 예, 조금 넘어섰습니다.
아유, 참.
그래서 다 합산해서 그렇죠.
이게 본인과 부모님, 배우자 합산한 거죠?
합산해서.
어, 제가 세대주일 경우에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부모님들 계시지만 이제 세대주로 나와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대상자겠죠.
음음. 그렇군요.
어, 이 부분도 작전을 잘 쓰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지원 내용을 보시면요. 신흥국 사백만 원, 선진국 이백만 원으로 차등 지급을 하고요.
네.
취업애로 청년층은 국가 구분 없이 사백만 원 지원을 합니다. 해외 근무 일 개월 그리고 육 개월 되는 시점 기준으로요. 지원금을 양분해서 지원, 지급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 자, 신흥국 사백만 원, 선진국 이백만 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대표님, 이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아, 논란의 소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네.
왜요?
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 해외 취업, 아, 우리 청년들이 전 세계 많은 국가에서요, 활동하는 것을 장려하는 게 이 대한민국 정부의 정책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근데 해외 취업을 도전하시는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에 조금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해외 취업을 하는데 과연 선진국이 많을까요? 신흥국이 많을까요?
신흥국이 좀 더 많지 않을까요?
신흥국이 많지 않을까요?
선진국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오, 생각이랑
네.
오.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 해외 취업을 가는 친구들의 특징이 뭐 가서 해외에 나가서 평생을 그 나라에 살겠다는 목적이 없습니다.
오. 네.
제가 이제 늘 우리 친구들한테 본인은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어디서 해당되느냐를 제가 물어봅니다. 일 번이 스펙을 쌓기 위해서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예, 국내 취업을 하기에는 좀 국내에서 좀 경력자를 좀 우대하다 보니까 글로벌 직무 역량을 쌓기 위해서 해외 취업을 도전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하나의 특정 직무 분야에 대한 그 경력을 만들고자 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헬조선이 싫어서 떠나는 <laughs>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음.
예, 근데 거의 대부분이 해외를 나가시더라도 다시 국내로 귀화하는 게 특징인데요. 이제 해외 취업을 가는 친구들이 대부분이 선진국에 가서 조금 선진 기술이라든지 선진국가의 문화라든지 이런 걸 좀 체험하고 습득하고자 하는 게 목적인데, 어, 그게 이제 주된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 보면 신흥국보다 선진국을 지원하실 때 준비해야 되는 사항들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네.
가령 예를 든다면 비자 비용만 하더라도 시, 선진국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죠.
음.
신흥국에 비해서.
음.
근데 지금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을 종전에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이백만 원,
네.
음, 음.
예, 선진국, 신흥국을 나눠서 차등 지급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아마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조금 있긴
아이고,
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금 우리 정부에서 조금 더 우리 청년들 목소리를 좀 귀를 기울여 주셔서 조금 제도 개선에, 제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현실을 조금만 더 반영해 주셨으면 뭐 그런 바람을 또 대표님이 말씀을 해 주셨고요.
그렇죠. 네.
네.
어, 올해는 정말 저희 방송을 통해서 해외 취업에 성공했다 이런 소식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네요. 어떨까요? 좀 들릴까요?
네, 그래야 될 것, 네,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워낙 요즘 해외 취업에 열기가 많으시니까요.
네. 음.
제가 한 가지 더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취업애로 청년층 해외 취업 지원 제도입니다.
네.
어, 취업애로 청년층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는 국가에 상관없이 일 인당 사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으실 수가 있었고요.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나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해외 취업 가는 이제 우리 청년들, 이제 어린 청년들이죠. 이 친구들도 취업애로 청년층으로 해서 일 인당 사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했었는데요. 금년도부터는 어, 이런 제도에 모두 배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성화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은 어, 이제 취업애로 청년층으로 구분되어 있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확인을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변경된 사항이 생각보다 많네요.
네.
네. 음.
고등학생들도 이제 졸업 후 해외 취업을 많이 도전하고 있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어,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가 아, 이 코너를 통해서 항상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해외 취업 반드시 아, 성공할 것이라고 보고요. 저희 프로그램 통해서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좀 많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해외 취업 전문가 글로벌 잡센터의 박창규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소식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